구독, 좋아요.
뭐야? 4번님이랑 3번님 혹시 듀오세요?
네. 같이 해요, 다음 판도.
뭐 목소리가 똑같아. 소름이야. 어우.
다음 판도 같이 해요. 어디 갈 거예요?
어쩐지 방구 냄새 개난 것 같아.
찍어주세요.
네, 내리세요. 내리세요.
네.
아, 거기 제 자리예요. 다른 데 가세요. 아, 거기 제 자리예요. 웨어포인트 제 자리라고요. 다른 데 가세요.
네.
4번님 저리 가세요.
네.
4번님 저쪽. 4번님 저쪽 빼세요. 빼세요. 고마워요.
아!
<laughs> 뭐야?
왜 저래?
아, 뭐야? 왜 저래?
내가 산옥을 많이 해봐서 아는데 처음에 10초 동안은 아무것도 하면 안 돼.
깐부하자, 깐부 우리.
그래, 깐부.
아, 용감님 왜 이래요? 용감님. 우리 이러다 다 죽어요.
우리 이러다 다 죽어.
이러다 다 죽을 거야.
사랑! 아!
여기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우리
10초 동안은 움직이지 말랬잖아.
너 치킨이랑 내 치킨 걸고 게임 한 판 할까? 뭐야, 왜 안 받아줘? 이 아저씨.
좋아요. 이제 다음 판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확인이요. 사람은 욕심이 많아.
우리 1번님 성대모사 잘하시네요.
네. 3번님.
네.
깐부하자, 깐부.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자, 오늘의 첫 번째 깐부다.
우와, 우와. 봉골레 하나, 봉골레. 언니, 근데 어디 갔어?
야, 똑바로 해.
내리네 어디 갔어?
3번 배.
3번 핑 하나.
3번님 왜 이렇게 개 못해요? 저 혼나고 싶어요?
죄송해요. 4번 성대모사 잘해요.
네네, 안녕하세요.
4번님, 한 번만 해주세요.
도대체 뭘 해달라는 거예요?
와우.
어?
그 문재인 대통령 맞죠, 4번님?
뭐야? 아이, 젠장. 어우, 죄송해요. 트름했어요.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언니, 저기 있다. 아, 씨발.
이게
아, 오른쪽에 있다, 씨발. 아, 씨발!
두 명이다, 두 명.
개새끼. 아, 제발 살려줘요, 선생님.
아,
4번님! 4번님! 아니, 능선 앞으로 온다.
어디, 어디?
언니, 이때 앞에 여기 능선 쪽, 이.
붙었다고 지금?
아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내 뒤로 와.
아니, 뭐, 카라스님 뭐 하는 거야?
아, 카메라
에임이 왜 그래요, 카라스님?
아니야. 아니야, 진짜 일로 와.
AK를 못 써요.
<laughs> 아, 일로 와, 그냥 빨리.
살려주세요. 제가 백업하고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저 시우예요.
오른쪽 4단계, 오른쪽에.
어우, 시우, 반가, 반가.
돈다, 저 새끼.
반가워, 시우.
저 새끼 오른쪽 돌아.
아니, 아무리, 아!
어디, 어디, 어디. 아.
아!
아!
좋아요. 빠른 죽음 좋습니다.
오른쪽 돌았다, 오른쪽 돌았다.
어?
씨발 새끼.
확인, 확인, 확인.
언니야, 붙었다.
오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 글로 튀면 안 되지.
아, 씨발! <laughs> 어머가! 어머가!
어버! 예, 어버!
어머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왔다, 왔다, 이 씨발 새끼! 언니, 왔다, 왔다. 왔다, 두 명, 네 앞에. 네 앞에.
오, 나이스. 와우. 오른쪽! 바위 오른쪽.
밑에! 아, 씨발 새끼.
와!
까비!
아, 개아까비! 야, 개피인데, 개피!